잠깐만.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 둘 중에 하나는 차 못타겠지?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들어가세요! 다비드씨! 아, 제발 한 대만. 나이스. 오케이, 좋아. 다 정리했어. 아이고, 배달 고마워요. 오, 이 자리 십삼 타치인데? 반대쪽에서 올라오면 바로 죽는 자리? 오씨, 뭐야. 여기가 맛집인데. 여기가 맛집이다, 맛집. 어? 거의 지금 헤드 마신인데, 마신이? 어, 이거 노란 피트 쏘다가 어? 뒤통수에 카구팔 받고 죽는다. 어, 순간 원석이랑 석티비가 왔다 갔다 했네? 분신술인가? 아이고, 자꾸 막 끼어. 아, 불 붙은 줄 알았어. 씨. 리드샷, 리드샷 잡았어야 돼. 아, 도전을 안 한 것 같은데요? 오케이! 도전! 도전하겠습니다, 이제. 석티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들어가. 내 구역이야. 제가 말씀드렸죠. 진짜 제대로 간다고. 초등학생 장난은 이제 그만. 제대로 간다. 방금 아이디 보였습니까? 아, 개웃기네. 아이디 저렇게 달면서 <laughs> 갓게 말아같이 왜 이거 하고 있어. 백 퍼센트 한국 사람이다 저 사람. 아, 카고라도 들어가야 되나? 어, 카고라도 들고 있자. <laughs> 얘봐 얘봐. 어? 존망게임 잘 잡고 다니네. 존망게임. 본게임 하러 갈게요. 삼배율 껴주고. 아씨, 들어가 버리네. 일부러 안 쏜다. 큰 그림 그려, 큰 그림. 오케이, 큰 그림 좋았어. 아주 이쁘게 그렸다 그림. 이게 센스지, 이게 센스. 아이고야, 템이 내가 필요 없는 거를 다 들고 계시네. 오씨, 뭐야, 뒷바퀴 맞았어. 오케이, 좋아. 어우, 어, 잘 들어왔다 아주. 바로 가자. 어디든. 어, 존망게임 잘해. 어, 가까운데? 이거 존망게임이다. 존망게임 잡았다! 방금 탄나차 계산 지렸다? 아, 맞지 맞지 맞지. 죽고 나서 에라이 씨벌 존망게임이라면서 어? 협곡 가셨겠는데. 와, 이게 머리가 아니야? 아, 요 정도? 아, 까비! 팔 배였으면 잡았다 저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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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이거 이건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 오. 어, 얘 좀 이상하다? 어, 저 킹이 사고도 이상하고? 단 한 발. 오케이, 내가 대기 중. 바로 벤스런. 벤스런 조질게요, 벤스런. 아, 칠탄이 없네. 와, 이건 무슨 원이냐. 엎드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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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지금 나에겐 주어진 건 어, 엠포 하나라고. 엠포 하나야. 그렇지, 그쪽으로 싸워라. 도와줄게. 걱정하지 마. 형이 있잖아. 얘 삼뚝이라 좀 이상해. 그래서 빨리 잡았어야 돼, 얘는. 아, 이거 오토바이 타고 여기, 여기 가는 게 나은데? 아닌가? 저기 있다. 얘 다른 애인가? 다른 애네? 베릴 이겼고. 아니, 왜 수류탄이 나와! 좆됐다! 잡아주세요, 형님! 아, 이거 이 길에도 양각 저리도 양각인데. 잡았다! 뛰어! 서가 뛰어! 지금 뛰어야 돼. 안 그러면 못 들어가. 나이스! 나이스! <laughs> 와, 이 정도면 거의 엠포 하나로 하나로 먹은 것 같은데, 엠포 하나로? 아, 드디어 먹네, 드디어.